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야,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를 너무 잘했구나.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너무나 삶이 힘들고 지쳐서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 라고 부르짖었던 어느 가수의 고백처럼 왜 내가 이 땅에 태어났지? 내 의사를 물어보지 않고 왜 나는 이렇게 이 한국이라는 나라에 태어나게 했지? 때로 어떤 사람들은 왜 나는 저 좋은 나라도 놔두고 이렇게 아프리카 후진 정글 속에 내가 태어나게 됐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자기가 살고 있는 수백 수천 군데 환경에 따라 자기의 태어남을 감격과 울림으로 받아들여 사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그의 환경이 부유하다 할지라도 그 삶 자체에서 오는 고뇌와 불망을 잊지 못해 내가 왜 태어났는가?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면 무엇 때문에 왔으며 도대체 이 나라고 하는 존재는 누구인가? 라는 많은 고민을 하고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묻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해서 여러분의 의견으로 대한민국에 태어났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미국으로 이민 가고 캐나다로 이민 가고 좋은 나라로 이민을 가려고 하는 거 보면 내가 태어나기를 원해서 대한민국이라는 이 지역에 이 부모를 통해서 온 것은 아니라 이런 얘기죠. 그럼 도대체 나는 뭐야? 여러분과 나의 인생은 도대체 뭡니까? 지구라는 작은 별에 수천억 개에 있는 이 행성 가운데 지구라는 극히 작은 작은 별에 우리의 의사를 통해서 온 것도 아니고 우리가 원해서 온 것도 아니고 또 어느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완벽하게 사라지잖아요. 도대체 나는 누구의 말대로 원숭이가 혹은 어떤 동물들이 진화되는 블랙홀과 빅뱅 가운데서 우연히 태어난 산물인가? 도대체 나의 시작과 근원이 기억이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엄마가 자궁 속에서 자기의 자녀를 10개월 동안 품고 있다가 자신의 호흡으로 자신의 먹은 영양분을 아이의 탯줄 통해서 그 아이들에게 숨을 불어넣어주고 영양분을 불어넣어주면서 한정 같던 그 아이를 정말 3kg 이상의 건강한 아이로 정말 몸 안에서 만들어 몸 바깥으로 내어보내죠. 엄마는 그 기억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런데 10개월 동안 엄마의 자궁 안에 들어있던 그 아이는 세상에 으앙하고 나오는 순간 10개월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기가 어떠한 한 점의 점에서 시작하여 이렇게 정말 신비로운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과정이 단 1000분의 1도 10,000분의 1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태어난 후의 기억은 있을지 몰라도 그 안에 엄마의 자궁 안에 있을 때 10개월들의 기억은 누구도 기억해내지 못합니다. 이것과 같은 것이 아닐까요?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엄마의 자궁에서 10개월 동안 있는 것보다도 더한 신비한 과정과 과정을 거쳐서 그분 안에 있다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는데도 그 자궁 속의 기억을 기억하지 못하듯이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들에게 그 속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던, 얼마의 시간인지 알지 못하지만 지음을 받았던 창조의 6일간의 과정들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는 전혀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원해서 왔나? 내가 뭐 때문에 왔나? 수많은 생각의 근원이 시작되고 방황이 된 것이죠. 어쨌든 시작은 그렇게 되었어도 이해할 수 없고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하고 잊어버린 기억 속에서 지구라는 삶의 생애를 살아갈 수밖에 없다면 우리는 그래도 선택의 폭은 좀 좁혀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이 땅의 육신의 모양을 입고 오신 인자 예수님 안에서 가야 할 곳, 그 지점을 향하여 찾아 나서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회개를 하는 삶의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그 지점을 저는 ancient future, 오래된 미래라고 하는 단어로 여러분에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돌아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잊어버린 기억을 주님이 회복시켜 주려고 이 땅에 태어나서 겨우겨우 노력해서 얻은 기억들의 산실인 내 속에 있는 모든 기억들, AI 속에 있는 모든 정보들 다 주님이 잘라버리시고 그 후에 주님의 머리를 접붙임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느 누구든 간에 인간들은 시간을 인지하거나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인지되고 통제되는 곳은 바로 거기가 비로소 영원이라고 이름하는 곳이죠. 아기는 부모와의 사랑의 관계로 인해 자궁 속에서 10개월 동안 살다가 자궁 밖에 낯선 곳으로 나왔잖아요. 아기가 앙 하고 우는 순간부터 이 아기는 진정 자신이 가야 할 곳을 찾아 떠나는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에덴 동산 울타리 안에 있다가 울타리 밖 동쪽으로 내보냄을 당하는 순간 우리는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너무나 낯선 환경과 두려움 때문에 앙하고 울 수밖에 없지만 바로 거기서 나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 사랑을 경험하여 하나가 되는 여행의 과정, 길못의 삶, 나그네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나왔어? 내가 왜 나왔지? 아니, 이분들은 뭐야? 이 환경은 뭐지? 이 양냄새는 뭐야? 이렇게 혼란스러운 과정 속에 있는 그 어린 아이에게, 그런데 왜 우리 인간들은 그 과정에서 거짓된 믿음을 심어주고 판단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이가 올바로 가야 할 길과 생명과 진리를 막아버리고 방해하고 미혹하면서도 자기가 부모라는 의미로 이 아이를 소유하려고 했던 것들이 부모와 자식 간 관계에 생기는 트라우마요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에게 거짓된 믿음, 우리 신앙인들에게 누가 말했던 원죄라는 거짓된 믿음을 다 걷어내고 우리들이 가야 할 진정한 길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해 보십시오. 그들에게 길을 보여주세요. 주님, 나에게 길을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볼까요? 모든 산악인들의 선망의 대상이고 꿈인 히말라야 산, 8,000m 이상의 고지 히말라야를 등반할 때 어떤 산악인이건 노련한 산악이건 이제 처음 막 히말라야 한 발 디는 산악이건 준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 개의 캠프를 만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캠프가 베이스 캠프, 두 번째 캠프가 전진 캠프, 마지막 캠프가 정복 캠프입니다.
이것을 창세기로 말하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하는 베이스, 기본이 바로 베이스 캠프입니다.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히말라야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전진 캠프는 창조 6일간의 과정이고, 마지막 그 히말라야 최고 높은 봉우리를 정복하고 대한민국 태극기를 꽂는 순간, 그것이 바로 창조의 안식인 복되고 거룩한 일곱째 날입니다. 그러면 산악인들이 히말라야 산을 정복할 때 왜 이렇게 텐트를 치고 산악인들이 거주하는 그 베이스 캠프를 세계 베이스 캠프, 전진 캠프, 정복 캠프로 나누어서 칠까? 그 이유는 이 베이스 캠프라고 하는 것은 이 밑에서 많은 경우로 정상까지를 전체를 한 번에 보는 겁니다. 태초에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 이유는 왜 그 밑에서 많은 경우로 히말라야 산 전체를 바라보느냐? 그 이유는 히말라야 산은 눈보라와 바람으로 인해 수시로 길이 변해버리기 때문에 어제 있던 길도 사라지고 작년에 한 산악인이 갔던 길도 사라지고 수시로 길이 변하다 보니까, 그래서 밑에 베이스에서 전체를 보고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전진 캠프 사람들에게 그 무선으로 그 길의 변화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와 정보를 듣고 전진 캠프에 있는 사람들이 전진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 정복하여 정상의 정복 캠프를 만들고 태극기를 꽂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한 발 한 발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전진 캠프, 베이스 캠프, 전진 캠프, 정복 캠프를 나는 길이요, 나는 진리요, 나는 생명이라고 나누어서 스스로 말씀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연에서 가장 인상 깊은 모습이 뭐냐 봤더니 우리 하나님도 같은 생각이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물들이 한쪽으로 몰아지고 묻이 드러나 땅이 생기자 거기서 주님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이름을 들어가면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하나님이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창조 3일이 시작과 끝을 맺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나무를 가지고 땅 위에 처음으로 지음을 받은 피조세계를 이야기한 것은 이유가 있겠죠. 그 중에 극히 잘 알게 되는 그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지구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중력을 거스리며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라는 것은 중력을 거스리며 성장해 나갑니다. 자연에서 가장 인상 깊게 중력을 거스리는 모습은 아마 나무가 하늘을 향해 자라는 모습일 것입니다. 하늘 높이 자라기 위해서는 뿌리를 땅속에 깊이 깊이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얼굴은 겉에 드러나고 하늘을 향해 있지만 나무의 얼굴은 누구도 볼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나무의 얼굴은 뿌리가 나무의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나무의 가지와 꽃은 바로 하체에 해당되고 그 꽃은 바로 인간의 생식기에 해당이 됩니다. 하늘을 향해 당당히 치솟아 올라가면서 중력의 법칙을 어겨가면서 올라가면서도 그 나무의 뿌리는 땅에 자신을 박고 자신의 얼굴과 모든 기억들을 땅속에 박고 멋지게 살아가는 놈, 그게 바로 나무죠. 하늘의 삶, 천국의 삶을 사모하면서도 땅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그 땅의 삶을 근거로 하여 하늘의 삶을 추구할 줄 아는 나무. 그래서 니체라고 하는 철학자는 초인은 나무라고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성도들과의 관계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함을 함께 나눌 나를 찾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 모이기를 힘쓰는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함을 함께 나눌 사람이 바로 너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는 기쁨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완벽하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졌다는 것을 인지하게 해줄 유일한 분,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성도의 교제와 관계와 모임이 필요한 것입니다. 노자의 도덕경 11장에 보면 아주 멋진 이야기가 있길래 제가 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노자가 말하기를 진흙을 이겨서, 이 성경은 이 정말 노자 이야기까지도 품고 있어요. 땅의 흙으로, 땅의 진흙으로 사람을 빚은 것처럼 이 노자도 이야기합니다.
아마 구약의 창세기를 접해본 적이 없었던 이 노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진흙의 이야기를 하는데 진흙을 이겨서 질그릇을 만든다. 그러나 그 내면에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릇으로서의 구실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맞죠? 맞습니다. 우리 한옥에 보면 지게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게문이 뭐냐? 한옥에서 바깥에서 방으로 드나들 때 통과해야 되는 문을 지게문입니다. 그 지게문과 창문을 뚫어서 방을 만들죠. 뭐예요? 지게문과 창문을 뚫어서 방을 만들어서 그 안에 빈 공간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지게문과 창문을 뚫어서 방을 만드는데 보니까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것입니다. 그 아무것도 없는 빈 것이기 때문에 방으로의 가치를 누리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까닭에 노자는 말합니다. 있는 것이 이로움이 된다는 것은 없는 것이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있는 것이 여러분의 삶 속에 유익이 되고 선이 되기 위해서는 그 있는 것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무가 쓸모가 있기 때문이다. 그런 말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흙으로 야차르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단 말합니다. 생기를 불어넣으신 이유가 뭡니까? 생기가 흙속을 뚫고 들어가 빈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들숨과 날숨을 통해서 숨을 쉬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 몸 안에 체내에 빈 공간을 확보하려고 하는 몸부림입니다. 그런데 그 생기를 누가 불어넣어 줬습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숨을 들이키고 내쉬는 것은 끊임없이 내 체내에 빈 공간을 확보하여 자신의 생명을 집어넣어서 충만하게 채우려고 하는 우리의 몸부림이 아니요 하나님의 간절한 몸부림입니다. 생명으로 사랑으로 그 빈 공간을 채우려고 말입니다. 호흡도 이런 관점에서 호흡을 생각하며 호흡을 하게 되면 우리의 호흡이 강해질 것입니다. 또 한번 예를 들까요? 유리병을 만드는 마스터가 막대기를 향해서 후 불므로 빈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도공이 손을 넣어 빈 공간을 만들면 도자기가 완성이 됩니다. 유리병을 만드는 마스터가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이 그 안에 빈 공간을 만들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요? 그 빈 공간 유리병 안에 도자기 안에 무엇인가 귀중한 것을 집어넣으려고 그들은 그렇게 뜨거운 불 앞에서 생기를 숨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바살이요, 이것이 유앙게리온입니다. 인간의 몸도 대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아니, 우리 안에 오장육부와 혈관과 모든 것이 꽉 차 있는데 비어 있다니요. 우리 몸은 겨우 30% 정도가 흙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70% 이상은 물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 물이 왕성하게 우리 숨을 통해서 불으키는 그 생기를 인해서 물이 온몸을 순환해 나가면서 우리 안에 빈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만약에 우리의 몸 안이 비어있지 아니하면 아베바처럼 목구멍과 항문이 하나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에 반응하고 상대방의 사람의 소리에 반응하는 것은 우리 안에 몸 안에 빈 공간 속에 70%가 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떨림과 하나님의 소리가 전달되는 것입니다. 바람을 타고 우리 안에 들어올 그 소리가 물을 통해서 반응되어 우리 온 영혼을 떨리게 만듭니다. 우리 인간의 체내에 물이 70% 이상인 이유는 바로 바람을 타고 영을 타고 들려오는 하늘의 소리에 반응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흙으로 꽉 찬 흙몸을 말씀의 불, 말씀의 바람, 말씀의 물로 덜어내어 빈 공간을 만드는 과정이 신앙이지, 무엇인가 자기 행위로 그 안을 채우는 것은 바로 불신앙이요, 죄악이요, 폐악입니다. 이러한 깨달음 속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들려오는 그 소리로 영혼의 떨림 가운데서 긴 숨을 들이키고 내쉼으로 날마다 생동감 있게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손을 잡고 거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